네, 시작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인플루언서 마케팅 A to Z 오늘 강의를 맡은 황봄리입니다. 오늘 강의를 드릴 내용은 지금 가장 핫한 마케팅 툴로 보여지는 인플루언서 마케팅 관련된 내용인데요. 인플루언서 마케팅의 핵심은 우리는 경험을 사고 인플루언서들은 신뢰를 파는 새로운 시장이라는 데 있어요. 그래서 오늘 인플루언서 마켓의 모든 것들을 오늘 강의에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 소개를 간단히 드릴게요. 저는 이제 제 이름은 황봄님이고요. 저는 셀러커머스에서 브랜드 디렉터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경영대학교 광공보학과 부전공을 했고요. 그다음에 로레알 코리아, 그다음에 샤넬 코리아에서 마케터로 근무를 해오다가 2013년도에 이제 브랜드 마케팅 회사를 이제 창업을 하고 지금 셀러커머스라는 회사에서 이제 이사로 재직 중인데, 저희 오늘 우리 평택대 학생들과 함께 한 학기 동안 산학협력을 할 회사가 셀러커머스라는 회사고요. 셀러커머스는 이 인플루언서 마켓의 최적화를 위한 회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동안 저의 커리어랑 지금 오늘 하는 강의랑 굉장히 큰 밀접한 관계가 있어서 좀 설명을 좀 드릴게요. 제가 2008년도에 로레알에서 근무를 할 때 처음으로 네이버 블로그 마케팅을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네이버 블로그 마케팅이라는 단어가 없을 때 네이버 블로거라는 새로운 직업이 생겼고, 그래서 그런 직업을 통해서 저희가 새로운 상품을 런칭을 하고 스타 상품을 기획하는데 네이버 블로그를 시작을 했었습니다. 그런 다음에 2015년도에는 인스타그램이라는 플랫폼이 새로 생기면서 이제 브랜드를 런칭을 하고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광고 홍보도 하고 실제로 커머스까지 연결하는 새로운 플랫폼을 발견을 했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셀러커머스라는 회사를 통해서 이런 플랫폼과 지금 마케팅 툴과 이걸 같이 연계를 해서 어떻게 하면 최고의 효과를 낼 수 있을지 기업 컨설팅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작년부터는 유튜브가 지금 화제가 되고 있는데 올해는 이제 어떤 플랫폼으로 갈지 저희도 고민을 하고 있고 실제로 유튜브가 앞으로 갈 확률이 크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2020년도에는 올해 이슈에서는 코로나가 아마 가장 큰 이슈가 될 것 같은데, 이 네이버 블로그에서 인스타그램으로 가면서 플랫폼 안에 커머스가 굉장히 커졌는데 그때도 지금과 굉장히 비슷한 상태였어요. 그때는 메르스라는 전염병이 돌았었고, 메르스 이후에 기업들이 오프라인 영업이 굉장히 어려워지면서 온라인 커머스로 넘어오는데 지금의 코로나 사태와 굉장히 비슷했거든요. 근데 지금 그때와 다른 것은 지금은 개인이 창업을 할 수 있는 플랫폼이 굉장히 시스템이 많이 발전해 있다는 것, 그 다음에 이제 사회 환경이 기존에 있었던 오픈마켓이나 아니면 뭐 대형 commerce가 아니라 굉장히 인스타그램이나 유튜브 같이 컨텐츠화된 commerce로 가고 있다는 게 가장 큰 차이가 될 것 같습니다. 셀러 커머스가 어떤 회사인지 조금 더 설명을 드릴게요. 셀러 커머스는 셀러들과 그다음에 기업들을 연결을 해주는 중간에 있는 플랫폼 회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회사가 중간에 있고 브랜드와 프로덕트가 있어요. 그래서 기업이 있고요. 그러면 기업에서는 본인들이 런칭하는 제품들이 있고, 그 다음에 인플루언서 셀러들이 저희의 파트너로 있습니다. 그래서 인플루언서 겸 셀러인 분들은 보통 네이버 블로그부터 시작해서 인스타그램, 유튜브 같은 이제 플랫폼을 이용을 해서 본인의 영향력을 통해서 고객들에게 상품을 소개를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런 마켓을 저희는 SNS 마켓이라고 부르고 아니면 인스타 마켓 이런 단어로 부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인스타그램 안에서 공구 아니면 인스타 마켓 이런 검색으로 검색을 하시면 공동구매라든지 인플루언서들이 본인들이 좋아하는 제품들을 판매를 하는 거를 쉽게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러면 저희 회사는 기업의 좋은 상품들을 이런 인플루언서들과 연결을 해주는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업들은 소비자들한테 갈 수 있게끔 저희가 세일즈 솔루션을 제공을 하고, 그다음에 인플루언서들은 본인들이 어떤 제품을 어떻게 팔아야 되는지, 인플루언서들이 concepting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런 인플루언서들 관련된 매니지먼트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상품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이 SNS 시장에 가장 최적화된 제품들을 개발을 할 수 있는지 기업들과 인플루언서들과 같이 논의를 하면서 상품 개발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요즘에 최근에는 저희가 카이스트 연구소와 함께 이 시장에 대해서 저희가 빅데이터 연구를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가장 최적화된 고객들과 제품과 그 다음에 세일즈 솔루션을 찾을 수 있을지, 그 다음에 인플루언서별로 각자 어떤 고객들을 데이터를 가지고 있고 어떤 제품이 인플루언서에게 잘 맞는지, 그다음에 기업에게는 어떤 제품이 이 시장에 가장 최적화돼서 어떻게 판매가 될 수 있을지 저희가 빅데이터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그 인플루언서 마켓, 그 다음에 SNS 마켓이 왜 기업들에게 중요하고 지금 왜 해야 되고 기업들은 어떤 일들을 해야 되는지 저희 셀러 커머스가 많은 세일즈 솔루션을 드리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책은 제가 작년에 인플루언서 마케팅 A to Z라는 책을 발간을 했는데요. 그동안 5년 동안 이 인플루언서 시장을 보면서 이 시장에서 경험했었던 데이터들을 분석을 해서 사례들을 분석을 해서 기업들이 왜 인플루언서 시장에 지금 들어와야 하고 그 다음에 들어와서 어떤 일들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이제 책을 출간을 했는데, 책에서는 이제 그 책을 출간을 하면서 이 인플루언서 마케팅의 핵심은 무엇일까라고 다시 생각했을 때 인플루언서 마케팅의 핵심은 고객들은 인플루언서의 경험을 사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인플루언서는 고객들에게, 팔로워들에게 본인 상품이 아니라 본인의 신뢰도를 파는 마켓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새로운 마켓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상품이 오가지만 실제로는 경험과 신뢰가 오가는 굉장히 독특한 컨텐츠형 commerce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많은 기업들이 이 플랫폼에 굉장히 큰 관심을 갖고 계시고, 예전에 스마트 스토어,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그 다음에 G마켓, 옥션, 그런 대형 이커머스에 있었던 유통사들이 지금 이 SNS 마켓에 굉장히 집중을 하고 상품을 개발하고 인플루언서들과 일을 하고 싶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인플루언서들이 얼마나 큰 플랫폼을 가지고 있고, 이 인플루언서들이 어떤 파워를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실제로 억대 매출을 내고 있는 이 인플루언서들은 어떤 사람들인지, 그리고 유명하지 않았던 제품인데 정말 1억 개씩 판매가 되는 제품들이 있어요. 이런 제품들은 언제, 어떻게, 누가 판매를 하고 있는지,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 인플루언서 시장을 꿈꾸는 사람들에게 이제 해야 될 일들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책을 통해서 기업들이 운영을 해야 되는 바에 대해서 이제 저희 회사에서 출간을 했고, 그래서 오늘 강의도 이 기업들이 어떻게 하면 이 인플루언서 마켓을, SNS 마켓, 공동구매 마켓을 잘 활용할 수 있을지, 그다음에 어떻게 상품 기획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오늘 강의로 알려드릴게요. 그럼 먼저 인플루언서들은 누구를 말하는지, 그 다음에 우리가 왜 인플루언서에 대해서 주목을 해야 되는지, 그냥 유명한 사람들이라서 우리가 그 사람들을 관심 있게 봐야 되는 건가요? 그게 또 아닐 수 있거든요. 그리고 또 인플루언서 commerce라는 게 도대체 뭔지, SNS 마켓이 도대체 어떤 형태로 돌아가는 건지 한번 볼게요. 그렇다면 이제 마지막으로는 개인과 기업들은 어떻게 이 플랫폼을 활용할 것인지에 대해서 다루겠습니다. 첫 번째는 상상을 초월하는 인플루언서 파워인데요.
우리가 인플루언서라고 부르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일까요? 인스타그램에서 활동하는 셀럽들이 있고, 그 다음에 TV에 나오는 셀럽이 있고, 유튜브에 나오는 크리에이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인스타그램에서 활동하시는 분들을 인플루언서라는 말로 우리나라에서는 많이 사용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TV에 나오는 연예인들, 그냥 정말 유명하신 분들을 우리는 셀럽이라는 단어로 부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유튜브에서 활동하시는 유튜브에 컨텐츠를 올리시는 분들을 크리에이터라는 단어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이제 강의에서 말씀드리는 인플루언서란 인스타그램에서 주로 활동하시는 분들이고, 인스타그램에서 단순히 홍보 활동을 하시고 그냥 본인의 라이프를 보여주는 분들이 아니라 인스타그램이라는 플랫폼을 통해서 세일즈를 일으키는 분들을 오늘 강의에서는 인플루언서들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이 인플루언서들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을까요? 인플루언서들은 일단 셀러브리티 역할, 아주 유명한 사람으로 유명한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인스타그램에서 좀 유명하다, 인스타그램에서 몇만 명의 팔로워를 가지고 있다. 그래서 셀러브리티 역할을 하고 계시는 인스타그램에서 유명한 분들을 인플루언서라고 부르고요. 그런 인플루언서들마다 모두 각자 다른 캐릭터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떤 분은 운동을 굉장히 열심히 하시는 분들이 있고, 어떤 분들은 강아지를 키워서 강아지를 통해서 인플루언서가 되시는 분들도 있고, 근데 어떤 분들은 육아를 통해서 귀여운 아기들의 육아 이야기들을 통해서 본인의 캐릭터를 잡아가기도 하고요. 그리고 어떤 분들은 굉장히 자기 유머러스한 자기의 일상들을 올리면서 그냥 굉장히 유머러스함으로 캐릭터를 잡아가시는 분들이 있고요. 그래서 각자 다른 캐릭터들이 다 셀러브리티 인플루언서들에게 다 그 캐릭터가 있고요. 있습니다. 그 다음에 각자 좋아하는 그런 영역과 그런 캐릭터를 통해서 스토리텔링을 하고 있어요. 내가 좋아하는 뭐 화장품, 내가 좋아하는 식품, 내가 자주 가는 레스토랑, 자기가 좋아하는 무엇인가에 대해서 스토리텔링을 새로운 컨텐츠를 통해서 인스타그램이나 유튜브에 올리시는 분들이 많고, 그런 본인들의 스토리, 그런 컨텐츠의 스토리텔링을 통해서 팔로워들과 굉장히 신뢰도를 쌓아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랫동안 이분들과 소통을 하다 보면 신뢰도가 쌓이기 마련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신뢰도를 바탕으로 이런 분들이 더 영향력이 더 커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이분들은 굉장히 액티브한 소비자들이에요. 그래서 자기가 경험한 서비스, 자기가 경험한 제품, 자기가 경험한 그 무엇인가에 대해서 리뷰를 올리는 걸 굉장히 좋아해요. 그래서 그분들이 올리는 리뷰에 대해서 이 팔로워들은 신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신뢰도를 통해서 commerce로 연결을 하기도 하고, 그래서 그 신뢰도를 통해서 더 본인의 영향력을 더 많이 발휘하기도 하고요. 그런데 이런 리뷰들은 그분들의 진솔한 얘기에서부터 시작이 돼요. 그래서 아주 정직하게 자기의 진짜 이야기를 담은 이야기들이 스토리텔링으로 많은 팔로워들에게 전달이 되고, 그런 부분들이 믿을 수 있는 정보가 됐을 때 신뢰도는 계속 계속 올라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런 인플루언서들이 본인 처음부터 유명하고 처음부터 전문가들은 아니었어요. 그냥 내가 정말 화장품을 좋아해서 리뷰를 시작을 했고, 본인이 경험했던 화장품, 본인이 경험했던 그런 메이크업 서비스에 대해서 계속 팔로워들과 다양한 방법으로 소통을 하다 보니까 이런 분들이 어느샌가 전문가가 된 거예요. 처음부터 내가 자격증을 따고 내가 뭐 공부를 해서 그런 인플루언서가 된 게 아니라 이런 한 과정 과정 하나들을 쌓아가면서 이분들을 우리는 지금은 전문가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이사배라는 메이크업 아티스트 같은 경우에는 미용실에서 처음에는 메이크업을 해주던 어시스턴트였는데 본인이 좋아하는 스타일의 메이크업을 계속 유튜브에 올리고 소통을 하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경험들을 나누다 보니까 어느샌가 이사배는 지금 거의 top 메이크업 아티스트가 되는 프로페셔널이 된 거죠. 그래서 인스타그램에서도 똑같아요. 그냥 내가 다이어트가 필요해서 오늘부터 운동을 하고 다이어트 음식을 해 먹었는데 그게 하루하루 쌓이고 사람들과 소통을 하고 그게 신뢰도를 얻는 컨텐츠가 되다 보니까 어느샌가 나는 그 다이어트에 관련된 전문가가 되고 영양사가 되어 있고, 그런 영향력을 통해서 내가 다이어트 음식을 판매를 했을 때 고객들에게 피드백이 좋다면 정말 큰 commerce로 발전이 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인플루언서들은 이러한 부분들을 하나하나씩 시간이 흐르면서 쌓아가면서 지금은 전문가가 되고 있는 시대가 왔습니다. 인플루언서 마케팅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하나는 광고가 있고 하나는 commerce가 있습니다. 한 가지는 광고의 영역이고 한 가지는 판매, 유통의 영역이에요. 그래서 컨텐츠 광고형과 모바일 commerce형 두 가지 형태로 인플루언서 마케팅을 나눌 수가 있어요.
첫 번째는 컨텐츠 광고형인데요. 컨텐츠 광고는 협찬, 우리가 얘기하는 홍보, 협찬, 광고, 스폰서 광고, 유튜브 광고 이런 게 컨텐츠형 광고에 들어가요. 그래서 브랜드에서 인플루언서에게 상품을 주고 촬영 제작비라든지 아니면 협찬비를 주고 컨텐츠형 광고를 만듭니다. 그러면 인스타그램에 협찬으로 제품을 올리던지 아니면 유튜브에 컨텐츠를, 그 제품에 관련된 컨텐츠를 만들면서 branded 광고를 만든다든지 그런 식으로 인플루언서들을 활용한 컨텐츠 광고가 있고, 그 다음에 mobile commerce가 있어요. 우리가 다루려고 하는 내용은 mobile commerce인데요. 앞서 광고형이 아니라 인플루언서들, commerce를 하는 인플루언서 seller들과 함께 mobile commerce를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인스타그램에 들어가면 요즘에 많은 분들이 프로필에 본인의 결제창이라든지 아니면 스토어팜이라든지 그 바로 구매할 수 있는 링크들을 연결을 해놓거든요. 그것은 바로 이 인스타그램 안에 mobile commerce가 들어가 있다는 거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공구마켓, 인스타마켓, SNS마켓 이런 단어들이 이 인플루언서 마케팅의 mobile commerce에 해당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에 광고형을 잠깐 설명을 조금 더 드리자면 MCN이라고 부르는 회사가 있어요. Multi-channel network라는 회사인데 그런 회사들은 보통 유튜버들과 같이 MCN은 유튜버들과 함께 컨텐츠형 광고를 만들고, 그런 회사들은 크리에이터가 있고 유튜브 크리에이터가 있고 트레저 헌터나 다이아TV 같은 MCN 그룹 회사가 있고요. 그 다음에 유튜브나 아프리카TV, 트위치 같은 플랫폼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MCN 회사들은 크리에이터들과 같이 branded 광고, 그 다음에 컨텐츠형 광고를 만드는 게 MCN 회사의 역할이고요. CJ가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MCN 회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seller commerce, 오늘 우리가 얘기하려는 seller commerce는 SNS 모바일 commerce를 담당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인플루언서 마케팅을 세일즈로 연결시키는 플랫폼이고요. SNS는 social network service라는 단어의 줄임말로 이제 우리의 타깃 시장은 모바일 이커머스예요. 우리의 경쟁사는 네이버 스토어팜, 그 다음에 쿠팡, G마켓, 그 다음에 롯데닷컴 같은 이커머스 회사들이 저희의 경쟁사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저희의 비즈니스 파트너는 인스타그램을 활용하는 인플루언서들이 저희의 주된 파트너가 되고, 그다음에 화장품 기업, 제약사, 식품 기업, 그다음에 뭐 의류회사, 여러 가지 다양한 회사들이 비즈니스 파트너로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인스타그램 속 commerce의 가장 큰 특징은 라이프스타일과 관련된 컨텐츠로 세일즈를 일으킨다는 게 다른 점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네이버라든지 옥션, 뭐 G마켓, 쿠팡 이런 이커머스에는 감성이 들어가 있지 않아요. 정말 다 모든 상세 페이지와 가격 이렇게 동일한 컨텐츠를 uploading해서 최저가 경쟁으로 이제 세일즈를 일으키는데, 저희는 그것보다 훨씬 더 뭔가 감성이 있고 컨텐츠가 있고 그다음에 라이프스타일이 녹아져 있는, 어떻게 보면 여성들이 다이어리를 쓰듯이 굉장히 아기자기하게, 그런데 굉장히 여성들의 공감을 일으켜서 세일즈를 일으키는 컨텐츠라고, 그러니까 이커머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소비 방식은 공동구매 방식이 주로 이뤄지고, 뭐 한 달에 한 번, 두 달에 한 번씩 우리가 한 상품을 위해서 여러 가지 컨텐츠를 만들어서 그 집중적으로 commerce를, 세일즈를 일으키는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이 인플루언서들은 굉장히 큰 팬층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 강력한 팬덤을 바탕으로 해서 신뢰를 형성하고, 그 다음에 큰 공동구매로 이어지는 그 새로운 유통 채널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이 유통 채널이 굉장히 효율이 좋다 보니까 이 예전에 뭐 쿠팡이라든지 G마켓, 롯데닷컴에서 유통을 하셨던 분들이 지금은 인플루언서 마켓에 굉장히 큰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삼성에서도 저희 회사와 비슷한 서비스를 런칭을 했어요. 삼성픽이라는. 그래서 그만큼 지금 대기업에서도 이 모바일 commerce 관련된 이 플랫폼에 굉장히 큰 관심을 가지고 있고, 지금 많은 기업들이 이 시장에 지금 뛰어들고 있습니다. 한번 끊고 갈게요.